홍영수님, 대회에서 초반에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초반에 스피드를 왜 올리려고 합니까? 저는 초반 삼 킬로미터는 너무 힘들어서 천천히 육 분 페이스입니다. 모든 시합에서는요, 시합 참가에서는 페이스 조절이 중요합니다. 홍영수님, 내가 매번 묻는데 저는 너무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뚜렷이 기억하지 못합니다. 홍영수님, 혹시 훈련일지 작성하십니까? 훈련일지를 보면서 제가 조언 드릴 수가 있습니다. 김진기님, 대구 러너입니다. 퇴근하고 두류공원 네 바퀴 십이 킬로미터. 오, 잘하셨습니다. 퇴근하고 사-, 네 바퀴 뛰었으면 이제 막 집에 들어오셨네요. 잘하셨습니다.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윤중곤님, 반갑습니다. 실시간 방송 좋네요. 예, 앞으로 더 재밌게 할 겁니다. 마라톤 고수하고 좀 전에 두 시간 사십 분대 주저하고 전화방송했습니다. 앞으로 뭐 마라톤 시합 우승자하고도 방송을 하고 많은 분들하고 운동 정보를 같이 마라톤티비에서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외수님 안녕하세요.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외수님. 여기에서도 보고 서브쓰리닷컴에 오셔서도 한번 훈련일지로 어, 교류를 깊게 하면 제가 외수님을 잊지 못할 겁니다. 예수님 매일같이 달리고 근력운동하는 모습에 늘 감동받고 있습니다. 제가요 지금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회전근개 부상으로 요 우측 어깨 근력운동을 못합니다. 지금 한 오 개월 못하고 있습니다. 푸시업을 하-, 하다가 아 이제 푸시업까지 완전히 쉬어야 되겠다. 다 나을 때까지 쉬든지 아니면 영원히 못하든지 근력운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저는 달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근력운동이 더 중요한데 너무 답답합니다. 위로 좀 해주십시오. <laughs> 너무 위로받고 싶어요. 제가 근력운동 못하는 거는. 배정성님, 영상에서 곰탕 국물에 돼지머리 넣어서 만드는 영상 보고 정말 먹고 싶었습니다. 조금 전에 지금 한 그릇 먹고 그거 소화시킨다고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니까 에너지를 뱉어내니까 소화되는 기분입니다. 안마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김병훈이 조언 감사합니다. 십이월 부여 굿두레에서 첫 서브쓰리 달성 목표를 상향하려고 하는데, 어우, 김병국님 고수시네요. 아, 그래, 이런 식으로 노출하면 또 대화의 높이가 달라지니까 다음에는 방송할 때 김병국 가로 열고 기록을 딱 적어놨으면 좋겠어. 그래야 제가 실수를 안 하지. 목표를 상향하려고 하는데 유지하는 것도 힘든 것 같아요. 초심도 잃고 앞으로는 훈련. 올 가을에 이사고 목표로 운동하겠습니다. 저 서브쓰리닷컴에는요 백만 원 이벤트가 있습니다. 김병국님이 가을에 서브 이사구를 하겠다. 이사구 하면 제가 백만 원 줍니다. 훈련일지 작성해 보십시오. 홍영수님 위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깨 아픈 거요. 위로가 지금 좋은 이야기 되었습니다. 박하스님 반갑습니다. 이십 년에 달리는 거 봤는데 아이고 이십 년 전에 동지 제가 벌써 사십 대군요. 그럼 스무 살이었다. 꾸준하게 하시는 모습 너무 멋있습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오래 할 줄 몰랐는데 지금은 생각할 때 해온 것보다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초지 일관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십 년 전에 본 사람이 지금 보고 앞으로 또 이십 년 전에 계속하는 거 보면 그때는 정말 저를 갖다 이해하실 것 같습니까? 타인들한테 이렇게 인정받고 싶습니다. 알오케이아이엠 팔오이님, 선생님 매번 캠을 들고 뛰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매일 뛰는 모습에 나이 어린 마라톤 동호회 회원으로서 깨달음을 얻고 배워갑니다. 잘 좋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정연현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물 이만큼 마셨습니다. 야, 확실히 방송 켜놓고 이야기하니까 에너지 소모가 많은데요. 이만큼 마셨는데도 막 갈증이 납니다. 저도 부산 사는데 부산 정말 뛰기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정말 부산 뛰기 좋으니까 부산 분들 달리기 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또 여행 시즌이 되었습니다. 휴가를 오신다든지 이러면 부산에 와서 해운대 와서 꼭 달리기 코스에서 휴가를 보내시도록 하십시오. 그 내려와서 저하고 같이 달리기도 해보시고요. 서브쓰리닷컴에 훈련일지 작성하고 막 이라, 이러다 보면 저하고 안면이 트니까 이름이 익숙해지니까 그때 약속해갖고 같이 동백섬 뛰고 돼지국밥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방송에 출연해갖고 영상도 담아보고 인터뷰해보고 그렇게 해봅시다. 캠을 들고 뛰시기에 저희가 선생님 모습을 온전히 볼 수 있어서 좋지만 설령 가벼운 캠이라도 팔치기 하는데 어려움이라든지 몸에, 예, 고프로를 들고 뛰면요 아무래도 불리한 점이 많고 인체가 뭐 망가지지는 않겠지만 마이너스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고프로 없이 뛰면 더 좋아요. 고프로를 들고 뛰면요 제가 영상을 담는다 이, 이 목적에서는 충족이 되는데 달리기를 통해서 저 같은 경우는 사색을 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제가 고프로를 들고 촬영을 하지 않는다면 어, 저만의 세계를 뛰면서 바다도 보고 파도 소리, 새소리를 들으면서 달리기를 하면요 굉장히 정신건강에도 좋고 더 빨리 더 멀리 달릴 수 있고 마라톤 기록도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이러는데 뭐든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저 하나 손해봄으로 해서 제 영상 하나에 몇천 명이 본다. 그게 누적이 되면요 그것도 더 또 생산적이다. 얻는 게 더 많다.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람은 다 제 생각 같지 않겠지만 저는 이거로 만족하는 앞으로도 이런 삶을 살고자 합니다. 훈련할 때 핸드폰 들고 뛰면 안 됩니다. 그 핸드폰으로 어떤 생산적인 행동을 하겠다 이러면 핸드폰을 들고 뛰시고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핸드폰으로 사업 때문에 급한 전화가 올 거다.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핸드폰을 뛰고, 그게 아니라 해운대에서 이렇게 보면요, 뛰고 가다가 셀카 찍고 또 뛰고 가다가 셀카 찍고 멈췄다가 이렇게 어우 저도 좀 그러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이 안 되잖아요. 절대 못 멈춥니다. 핸드폰을 그런 셀카 용도 쓰지 마시고 가민 그거 그 중고 이런 건 얼마 안 하잖아요. 폰 놔두고 될수록 손은 가볍게 하고 이렇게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선생님은 근력 운동도 많이 하셔서 몸도 좋으시고 마라톤으로서 몸무게도 많이 나가시는데 가끔 방송에서 보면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 중반 이하로 줄어드는 날에는 오히려 좀 더 쪄야 하는 대로 하시는 모습을 배웠습니다. 마라톤으로서 체중 감량에 욕심 없으신지요? 마라톤으로서 정두식이가 체중 감량에 욕심이 있느냐 없느냐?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저는 체중이요, 훈련 열심히 하면 한 칠십삼 킬로그램 나거든요. 그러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아, 저한테 적정한 체중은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칠십오 킬로그램. 한 칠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면 저는요, 제일 좋습니다. 칠십삼 킬로그램 이렇게 되면요, 기록은 잘 나오는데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아, 내 근육이 날아간 것 같고, 보디빌딩에서요, 근육 일 킬로그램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천만 원이 듭니다. 돈으로 이천만 원. 돈으로 이천만 원이 뿐만이겠습니까? 시간이 또 들잖아요. 시간도 돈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체중 일 킬로그램를 높이기 위해서는 보디빌더들 같은 경우는 한 일억 정도가 들 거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합니다. 제가 체중을 뺀다. 왜 내가 돈을 일억, 이억을 그냥 버려? 그런 생각입니다. 저는 돈을 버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마라톤 선수가 아니잖아요. 저는 서브쓰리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서브쓰리를 굉장히 하, 하기 힘든 상황이고요. 나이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그렇지만 제가 엘리트 선수라면 저도 체중 감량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얻는 것은 마라톤 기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외모, 근육, 빵빵, 몸매, 시꺼멓게 선탠해 갖고 건강미 넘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서 아, 나도 저런 몸을 갖고 싶다. 이걸 다른 사람들한테 운동에 참여하도록 만드는 거, 그게 제 삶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마라톤 체중을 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아, 달리기를요, 또 캐리어가 쌓이면 사색을 해집니다. 사색을, 사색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운동 목적이 다르고요, 살아온 경험이 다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혹은 서브쓰리닷컴을 통해서 제 생각을 표현을 합니다. 제 생각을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제 생각에 동의하시는 분은 한 십 퍼센트도 안 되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 십 퍼센트가 어딥니까? 아, 저는 달릴 때 사색을 합니다. 이러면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어, 달릴 때 사색을 하는 거 괜찮겠네. 나도 사색을 한번 해보자. 전달을 받으시는 분도 있을 거고, 구십 퍼센트는 웃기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십 퍼센트한테만 전달하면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달리기 할 때 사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정영현님, 킵초게 선수 몸을 보면 엄청 얇고 뛰기 위한 최소한의 근력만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킵초게고요. 킵초게는 달리기를 잘해야지 봉급을 받고 돈을 받잖아요. 저는 달리기 잘해갖고 뭐 킵초게 정도의 돈을 받는다 이러면 제가 나이가 만약에 이십 대라면 저도 그렇게 뛰겠습니다. 그런데 오십 대가 킵초게처럼 혹은 비쩍 마른 몸, 으우, 싫습니다. 달리기를 잘하려면 근력을 어느 정도 있는 게 적절할까요? 제가요, 정의연님의 신체 구조, 그 다음에 나이, 기록 이런 걸 알면 정의연님이 얻고자 하는 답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정의연님에 대한 상세한 스펙, 운동 목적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조언을 못 드립니다. 어줍잖은 조언 드리다가는요, 제가 사이비가 되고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평가를 못 받습니다. 저는 나이도 오십구 세고 아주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도움을, 조언도 드릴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브쓰리닷컴에 훈련일지를 작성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삶에서 진짜 도움될 만한 이런 조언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럽니다. 어떤 질문을 할 때 저에 대한 걸 갖다가 다 아는 사람이면 제가 조언을 얻고, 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한테는 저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조언을 얻고자 합니다. 간혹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요, 신발이 어떻는데, 옷이 어떻는데, 훈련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런 글이 나오잖아요. 단순하게 신발이 좋니 안 좋니, 달리기가 훈련이 어떠니, 그거 시간 낭비입니다. 답변하는 사람도 시간 낭비, 질문 주시는 분도 얻고자 하는 질문을 못 얻기 때문에 그 역시도 시간 낭비. 다시 말하지만 저는 생산성을 억수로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 만약에 그런 글이 있다 이라면 과거에는 뭐 한 삼십 대 사십 대에는 그런데 답변을 주고 이랬지만 지금은 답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나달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잘되는 헬스장을 운영하시다가 무역업으로 바꾸셨는데 원래 영어를 잘하시는 편이었나요? 저는 지금 호주하고 일본하고 무역을 하고 있는데요. 영어 공부를 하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토플도 뭐 굉장히 많이 듣고, 그 다음에 일본어도 일본 뭐 학교 다닐 때 에이 학점 받고 뭐 일본어도 공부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조언이 있습니다. 뭐 망구 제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 세상 사는데 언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어 잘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만 회사 씨이오들 있죠. 회사 대표들은요, 그렇게 영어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봉급을 주면요, 내보다 영어를 훨씬 잘하는 사람, 훨씬 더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일을 시키고 그 사람한테 만약에 백만 원을 준다 이러면요, 그 천만 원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저 같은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그렇습니다. 지금 학생들도 있고 막 그럴 겁니다. 그 비용을 아끼려고 하기보다는요, 그 생산성에 조금 우선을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본이라든지 호주 그 바이어하고 이렇게 만날 때는요, 그냥 통역을 씁니다. 통역 쓰다가 그냥 제가 알아들으면 그냥 웃어주고 제가 아는 단어를 던지면 되, 되고요. 지금 우리는 말을 갖다가 굉장히 길게 서술해 가면서 내 뜻을 전달하면 되지만 외국인들하고는 단어 하나 던져도 됩니다. 그 돈가스 먹을래? 이걸 갖다가 우리는 그 돈가스 먹을래? 이러지만 그 일본 사람들을 만날 때는 그냥 돈가스 이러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통역 쓰면 됩니다. 통역 그거 뭐 몇십만 원만 주면 됩니다. 마스터즈의 꿈 서브 쓰리. 서브 쓰리를 꿈꾼다면 세팍탁 프로님 저한테 그 조언 하나 들으십시오. 서브 쓰리닷컴에 훈련일지만 적어도 서브 쓰리 달성할 수 있습니다. 서브 쓰리닷컴에 훈련일지 작성하세요.